엄지TV.
이번 영상에서는 모두들 한 번쯤 들어봤을 잘못된 상식에 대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살면서 한 번쯤은 들어봤을 긴가민가 하는 얘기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예를 들어 대머리는 정력에 좋다, 머리를 면도하면 머리가 더 굵게 난다, 찬물이 뜨거운 물보다 빨리 언다 등등. 깊게 파고들면 완전히 틀린 소리는 아닐 수도 있겠지만 맞는 얘기도 당연히 아니란 것을 아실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 언급했던 얘기처럼 들어본 얘기지만 사실은 말도 안 되는 잘못된 상식을 다뤄보겠습니다. 우선 설명에 앞서 퀴즈를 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감기 걸리면 땀을 빼라 라는 말입니다. 그럼 첫 번째 퀴즈입니다. 몸살 감기가 걸렸을 때 땀을 빼는 것이 좋을까요? 안 빼는 것이 좋을까요? 몸살 감기가 제대로 왔을 때 사우나 가서 땀을 쭉 뺀다든지 뜨거운 물에 샤워를 해서 땀을 낸다, 또는 열이 있어서 안 그래도 땀이 나는데 이불을 억지로 덮고 자던 기억이 한 번쯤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감기에 지나친 땀 빼기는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체온은 천천히 올려야 하는데 급격한 체온 상승은 오히려 체력이 떨어져 감기 증상을 악화시키는데 땀까지 뺀다면 탈수 증상이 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땀 빼기를 하거나 억지로 열을 올리는 것은 감기로 지친 몸을 더욱 힘들게 하는 것이라고 하네요. 이번에는 머리를 자주 감으면 탈모가 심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퀴즈. 탈모가 왔을 때 머리를 자주 감는 것이 좋을까요? 안 감는 것이 좋을까요? 탈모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신경 쓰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말을 분명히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머리를 감을 때마다 머리카락이 잔뜩 빠지니 당연히 머리를 자주 감는 것은 절대 좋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이게 정말 잘못된 상식이라고 합니다. 머리를 자주 감거나 빗질을 할 때마다 두피에 자극이 되면서 두피가 오히려 건강해지고 청결해지면서 탈모 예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머리를 감을 때마다 빠지는 머리카락을 보고 있자니 속상하실 수도 있겠지만 탈모 있는 사람뿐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하루 평균 백 개 이상이 빠지는 것이 정상이라고 합니다. 특히 저녁에 머리를 감는 것은 하루 종일 머리에 내려앉은 먼지부터 각질과 이물질을 씻어내주면서 머리에 있는 숨구멍을 틔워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탈모 예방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고래입니다. 보통 고래라는 캐릭터를 생각해봐도 등으로 물을 뿜으며 다니는 장면을 한 번쯤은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고래가 등으로 뿜는 것이 물이 맞을까요? 아닐까요?
고래가 등으로 물을 뿜는다는 것은 역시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고래는 등으로 물을 내뿜는 것이 아니라 잠수할 때 공기를 등으로 내뿜는 것이 물 밖에서는 물을 뿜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깊이 들어가서 설명드리자면 고래는 짧은 순간 이천 리터의 공기를 내뿜고 들이마십니다. 그래서 공기를 내뿜을 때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 고래 등에 있는 좁은 숨구멍을 통해 강한 압력으로 공기를 뿜어내게 될 때 공기는 급속도로 팽창하게 되고 부피가 커짐으로써 공기 속에 있는 물이 수증기 형태로 뿜어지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고래의 물기둥 높이는 약 사 미터에 달하고 향유고래는 팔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결론은 고래는 등으로 물을 뿜어내는 것이 아니라 공기를 강하게 뿜어내는 것입니다. 다음은 사막에서 사망하는 원인입니다. 사막에서 탈수로 사망할 확률이 높을까요? 아니면 익사로 사망할 확률이 높을까요? 땡! 이건 분명히 틀렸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사막에서의 사망 원인이 탈수로 사망하는 경우가 가장 많은 것은 아닙니다. 사막에서 사망하는 원인 중에 탈수로 사망하는 경우보다 익사로 사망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이게 무슨 허무맹랑한 얘기일까 싶을 겁니다. 그런데 통계 결과를 보면 확실합니다. 사막은 비가 잘 오지 않지만 비가 한번 온다면 폭우가 쏟아지게 됩니다. 폭우를 생각도 못했던 사람들은 갑자기 불어난 폭우에 미처 피하지 못하고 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단 한 번의 폭우로 사하라 사막에서 삼백 명 이상이 익사하는 사태가 벌어지기도 합니다. 다음 퀴즈는 술은 사람의 몸을 뜨겁게 할까요? 아니면 차갑게 할까요? 보통 술은 몸을 뜨겁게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것 또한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추운 날 술을 뜨겁게 데워 먹는 것이라면 얘기가 다르겠지만 보통의 술은 온몸으로 퍼지며 기분상의 온기는 느낄 수 있겠지만 그것은 단지 기분상 그런 것뿐입니다. 알코올은 신체 표면의 혈관을 확장시켜서 피가 바깥쪽으로 몰리게 하고 이로 인해 체온이 떨어지게 됩니다. 추운 날씨에 술을 마시고 자면 동사할 수도 있는데 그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복싱 글러브는 때리는 쪽을 보호할까요? 반대로 맞는 쪽을 보호하기 위함일까요? 복싱 장갑은 펀치를 맞는 사람을 보호한다라고 생각하는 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복싱 장갑은 맞는 사람이 아니라 때리는 사람의 주먹의 부상을 막아주기 위함입니다. 펀치를 맞는 사람의 신체에 전달되는 운동 에너지와 그로 인해 부상당할 위험성은 이백에서 사백 그램의 무게를 가진 복싱 장갑을 끼웠을 때 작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커진다고 합니다. 다음 퀴즈는 귀지인데 귀지는 먼지가 쌓여 만들어진 걸까요? 아닐까요?
보통 귀지는 외부의 먼지들이 귓구멍으로 들어가 쌓였을 때 그게 귀지가 된다고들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는 귀로 침입해오는 작은 이물질을 막기 위해 사천 개에 달하는 귀지샘이 만들어낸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귀지는 쓴맛이 나고 벌레들을 물리치는 성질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 퀴즈입니다. 어두운 곳에서 글을 읽으면 눈이 나빠질까요? 아닐까요? 어두운 곳에서 글을 읽으면 눈이 나빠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말 또한 틀린 생각입니다. 비유하자면 어두운 곳에서 사진을 찍으면 카메라가 상한다는 말과 같은 것이라고 합니다. 어두운 곳에서 글을 읽으면 눈이 피로해지는 것은 맞으나 눈 자체가 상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며 이 논리는 보통의 대다수 안과 의사들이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